예, 반갑습니다. 음, 십이신살을 장성살까지 했죠. 이제 반안, 역마, 육해, 화개 이 네 개가 남았습니다. 자, 이제 요 반안살에 대해서, 자, 반안살은 이 글자로 지금 자, 이래 되는데, 반자는 의지한다. 뭔가 의지한다. 안자는 이 안장, 말안장입니다. 즉 말안장에 의지한다. 이거는 십이신살 중 가장 좋은 신살로 봅니다. 물론 장성살도 좋지만 장성살보다 오히려 반안살을 조금 더 점수를 높게 줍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는 자, 어찌 되느냐면 해묘음이 있으면 요 가운데 묘 있죠? 바로 다음 글자가 반안살이 됩니다. 인오술은 그럼 뭐가 됩니까? 미가 되죠. 자, 사유축은 술이 되죠. 다음 신자진은 축이 되죠. 자, 지난번에 자, 묘가 있으면 이 앞에 장성 앞에를 망신이라고 했죠. 뒤에가 반안. 자, 망신이 상전이라 했죠. 자, 그러면 진한테는 묘가 상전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묘한테는 진이 아랫사람이 되죠. 이제 반안살은 아랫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편하게 뭔가를 맡겨도 좋은 사람, 이것이 반안살이다. 자, 반안살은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의지하고 안장 말에 딱 올라탈 만큼, 말에 안장 딱 하고 혼자 타면, 올라타면 편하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뭐냐면 말 위에 올라타는 안장이기 때문에 반안살이 있는 사람은 대체로 자가용을 가지고 다닙니다. 자, 이 그리고 이 반안살은 또 금고를 두면 좋다. 자, 자기의 지갑을 두면 좋은 방향이 반안살 방향이다. 왜냐하면 이 재물을 마음 놓고 딱 맡겨 놓을 수 있는 데가 반안살 방향이란 말이에요. 자, 이 만약에 망신장성 반안이 모두 있다. 그럼 이 방합이죠. 자, 이 이렇게 방합을 짜면 또 한 오행성, 오행으로 이 방합을 딱 짜버리죠. 이렇게 되면 사주가 아주 격이 높아진다. 자, 이렇게 그 반안살이, 망신장성 반안이 있으면 상당히 능력자가 됩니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 장성, 장군이 이 자기가 안심할 수 있는 말 안장을 놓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목표가 있는 거죠. 그렇게 나아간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세계는 상당히 방합을 짜면 좋은 거다. 자, 이 반안 뒤에 딱 역마가 따라옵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반, 장성 반안 역마가 있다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장군이 안장을 차고 마을 위에 앉아 있다. 바로 딱 전쟁에 나갈 준비가 됐다 하는 거죠. 자, 요것이 이제 반안살이다. 자, 뒤에 이제 그 이 십이신살 외에 이제 그 일반 신살도 많은데 그 중에 천을귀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반안살은 그 천을귀인은 뒤에 할 건데 천을귀인과 비슷한 작용을 한다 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반안살은 좋은 거다. 그리고 그 다음이 역마가 된다. 자, 반안살은 급살, 년살, 반안살 요 세 개가 삼합됩니다. 그래서 급살, 연살, 연살, 반안살은 모두 나의 아래 사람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역마는 뭐냐? 이거, 이거 역이죠, 역. 옛날에 말을 역에서 바꿔 탔죠. 지금은 기차역. 자, 정거장. 즉 말해서 역에서 말을 갈아타는 살이다. 이거 지살하고 충대거든요. 지살이 뭐 변동수 있고 이동수 있다 했죠. 역마도 지살하고 충이 돼가지고 변동수하고 이동수가 있는데, 이건 지살로부터 충을 받기 때문에 더 활동력이 커집니다. 대신에 지살은 능동적이고 역마는 수동적이고, 이 역마가 있으면, 자, 역마는 이렇게. 자, 사실은 요 인생, 인신사에는 전부 역마 기질이 다부분 있습니다. 특히 신 같은 경우 이 신에다가 아래로 이래 만들면 차죠. 상당히 활동력이 많습니다. 신은. 신은 특히 이 중에 신 중에 임수가 있고, 임수가 장생하는 자리죠. 임수는 물의 특징이, 물은 만약에 제방으로 막지 않으면 계속 흘러다니죠. 그래서 활동력이 상당히 크다 하는 거예요. 신 같은 경우는 상당히 활동력이 큽니다. 자, 이 역마는, 역마는 이동, 변동, 자, 그리고 교통, 통신, 자, 이 전부 역마다. 그리고 역마 있으면, 자, 해외 유학을 가려면 역마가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당연히 역마가 있어야 해외 유학을 가겠죠. 또 사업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은 물건을 팔러 여기저기 다녀야 되죠. 자, 삼성 이건희 회장이 지금 해외에도 공장이 상당히 많죠. 자, 역마가 없는 사람은 그렇게 못하죠. 역마가 잘 쓰여지면 상당히 돈을, 재물을 활발하게 재물을 벌어들이는 일을 하기도 하고, 또 해외 유학을 가기도 하고, 또 자, 어떤 사람이 집에 가만히 앉아서 인터넷으로 홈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터넷으로 채팅, 그 이제 메신저를 가지고 카, 카톡으로 뭐 계속 여러 사람과 물건을 사고 팔고 있다. 자, 이 사람은 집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역마가 없다, 없구나 생각하면 안 되겠죠. 통신수단으로 상당히 활발하게 역마를 사용하고 있는 거다 봐야 됩니다. 그거는. 자, 하루 종일 전화기 붙잡고 있는 사람, 역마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역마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 자, 장성, 반안, 역마. 자, 군인이, 장군이 안장을 가지고 말에 올라탔다. 전쟁 준비를 하러 나간다. 자, 이것 상당한 능력자죠. 이 다 갖추고 있으면 내가 전쟁에 나갈 준비는 완벽하게 갖추었다는 거죠. 육해살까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육해살이 마부입니다. 마부. 자, 자, 장, 장군, 안장, 자리, 말. 자, 요즘, 요즘 같으면 자동차 이런 거 되겠죠. 마부, 기사, 운전기사. 만약 이 셋만이고 육해살이 없다. 그러면 스스로 운전을 해야 된다. 장성이 스스로 운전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오늘 반안과 역마에 대해서 했고, 다음 시간에는 육해, 화개 남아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